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자, 레마 누나 다육이 자, 실방을 하러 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일 큰 사이즈가 15cm예요. 여기는 제일 큰 사이즈가 15cm고 작고 올망졸망한 아이들, 예, 이렇게 자, 기본 12cm, 자, 12cm 포트 이렇게 쭉 이렇게 해가지고 한 150, 160 포트가 12cm고요. 자, 나머지 요거 요쪽에 있는 거 15포트, 14포트만 15cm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기는 정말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자리도 많이 안 차지하고 이렇게 구매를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체 요 주인장님이 다육이를 원체 잘 키우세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 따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배합토만 가지고 물관리만 가지고 해서 얼굴을 이렇게 만드시는 분이라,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자, 주인장분에게 배합토를 어떻게 쓰는지, 예, 문의는 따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쪽에, 자, 요쪽에 이렇게 원앙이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원앙이 있는데 요거는 번호가, 자, 번호가 따로 없고, 자, 원앙 1, 원앙 2, 원앙 3, 원앙 4, 원앙 5. 자, 원앙이 1, 2, 3, 4, 5로 그냥 주문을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요 원앙 같은 경우는 오렌지. 자, 지금은 붉은 빛을 띠고 있는데 이게 원래는 오렌지 빛감으로 올라와요. 오렌지 빛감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기존에 보시던 원앙하고는 조금 다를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실방에서 달총이가 그 이 원앙의, 예, 원 모주 사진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원앙은 지금 원 모주는 350만원에 판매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예, 요거는 지금 없고, 예, 지금 자구만 요렇게, 예, 자구만 따로 해서 키우고 있는 것들. 자, 이게 지금 생각보다 막 이렇게 막 크는 저게 아니어 가지고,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오렌지 빛감의 원앙이에요. 오렌지 빛감의 원앙. 자, 레마님. 자, 여기 정식 이름표랑 해가지고 판매를 하셨어요. 자, 이렇게. 자, 요게 지금 한참 물이 올라올 때는 붉은빛인데 지금 물이 빠지는 시기에 오렌지 빛감으로 쫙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정말 이쁩니다, 이게. 예, 다른 원앙하고 다르게 좀 이쁘게 나오니까 요거는 필요하신 분들, 예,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판매하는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뭐 블루 드래곤은 여러분들 아시니까 패스하시고, 자, 윤슬, 구스젤리, 로또. 자, 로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에버굿. 자, 그리고 뒤에는 셀리가든. 자, 그 옆에는 골드 동훈이에요. 자, 여러분들 동훈하면은 새엽으로 돼가지고 정말 못생긴 줄 아는데, 자, 정말 이쁘죠, 골드 동훈. 자, 그리고 퍼플 에보니 있고요. 마그마 금. 그 밑에도 셀리가든이에요. 자, 에코 셀리가든. 자, 그리고 핑크로즈 금이, 자, 이렇게 보세요. 금발은 잘 돼 있죠. 요 정도면은 아마 금 파시는 분들은 한 7만원, 8만원 요 정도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뭐 비스트 자이언트, 요거는 환엽 델타예요. 자, 델타 두 포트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팡보체 B. 자, 맥라이징. 자, 피멍으로 올라오는 타입이에요. 요거는 이제 후발로, 예, 이제 나온 종자죠. 자, 그리고 베르베르. 자, 머라이언이 여기 준비가 돼 있어요. 머라이언. 자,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 자, 요것도 약간, 예, 이렇게 보시면 금 올라온 것처럼, 새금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죠. 자, 그리고 유준영님의 헥터. 자, 핑크아이랑, 자, 유준영님 블랙홀. 자, 그 옆에는 오와 앙코르예요. 앙코르. 자, 요거. 자, 요즘에 요거하고 비슷한 게 사랑이. 예, 여러분들 아시죠? 사랑이. 자, 그리고 그 옆에는 뭐 슈퍼카이저도 있고요. 로라비나. 자, 그리고 에코 조세핀. 자, 프리모리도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국민이 프리모리가 아닌, 자, 창타입의 프리모리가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그리고 옥도감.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 아이가 줄리예요. 줄리. 예, 줄리. 자, 자구를 따글따글 해가지고 이렇게 달고 있죠. 예, 이렇게 줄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종 에보니 엘마르스도 똥실하게 얼굴 잘 만들어 놨죠. 자, 그리고 나폴레옹. 나폴레옹. 자, 요즘에 나폴레옹 오리지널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론 3두, 뭐 주석 마돈나, 바디감 보세요. 색감 어떻게 올라와 있는지. 자, 그리고 레인보우 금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아직 가격을 못 정했어요. 자, 이게 달총이가 이런 금 보신 적 있나요? 이러면서 보여드렸던, 예, 그 아이, 예, 그 아이 생얼하고 요거는 철화예요. 요렇게. 자, 완전히 다르죠 또. 예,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자, 그리고 그 위에는 에보니 삼방금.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시몬 마틸다입니다. 시몬 마틸다, 체르니, 슈퍼 미라클 A타입, 그리고 조나단이 있어요. 조나단. 자, 조나단 요게 쌍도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외두가 있습니다. 외두도 있으니까 조나단 같은 경우는 잘 못 구하니까 빠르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미라보. 자, 미라보. 자, 그리고 에나멜 로즈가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있어요. 자, 근데 요게 지금 요 아이가 빛감은 많이 올라왔는데 얼굴은 이 아이가 더 많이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리고 오아 홀라 있고요. 몰게인 금무지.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에코 윤 있고요. 자, 그리고 글로우 금무지인데 요거 지금 색감 올라온 거 보세요. 요렇게. 자, 그리고 그 위에는 체르니 삼방금. 자, 그리고 크림슨. 자, 크림슨 로터스. 요거는 그 보랏빛, 예, 보랏빛으로 올라올 거예요. 자, 그리고 쉘브로. 자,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얼굴 보세요. 아유, 정말 이쁘게 잘 나왔죠. 자, 그리고 네온피그 있고요. 자, 그 위에는 원더우먼. 자, 오아 원더우먼. 자, 요쪽에도요. 자, 그리고 아라비카라는, 예, 아이가, 자, 여러분들 정말 생소하실 거예요. 그리고 에코 금마 피델리오도, 자, 요거는 지금 흔한 피델리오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W520, 이 아이는 금종자예요. 자, 이 W520 같은 경우는 주얼리 다육님께서 이 금종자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이 W520 금종자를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이, 모주는 아마 그 다육천하TV님이 요거 가지고 계세요 지금. 예, 모주를 다육천하TV님이 구매를 하셨으니까 원주인은 그 주얼리 다육님이셨어요. 자, 그래서 여기 개체가 그래서 많지는 않습니다. W520. 자, 그리고 다음은 요거 독일의 보니가 이렇게 네 포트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얼굴도 동글동글 잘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앞에는 골드스카이. 자, 스프레드 마리아 금. 자, 스프레드 마리아 금이에요. 아유, 금발이 잘 올라왔네요. 자, 그리고 오아 로렌. 자, 오아 로렌입니다. 이쪽에 자구도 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입성 보세요. 자, 입성 보세요. 정말 이쁘죠. 자, 그리고 카르멘, 오아 카르멘 있고요. 피델리오. 자, 여기 있는 피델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피델하고 조금 또 다르죠, 얼굴이. 예, 이렇게 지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실방에서 비교를 해드릴 거고요. 자, 호주 핑크. 자, 요것도 피멍이 올라와요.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예, 피델리오, 피델리오 요렇게. 자, 그리고 지금 요거는 그 햇살 돌기, 예, 산타마리아. 예, 자, 그리고 그 뒤에는 그 타바루아, 예, 타바루아가 여기 뒤쪽에 하나 있고요. 자, 요렇게 오시면 또 이제 에코 제비도 있고, 주성 썬키스트. 자, 그리고 노블 페어리. 자, 얼굴 잘 만들어 놨죠. 자, 그리고 에코 보르도도 있고요. 자, 머큐리. 자, 머큐리 있고요. 팡보체 비나 이런 것들. 자, 그리고 고구려. 자, 요것도 고구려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요거 신상이에요. 요거 신상. 자, 지금 없어서 못 구하는. 자, 없어서 못 구하는 아이. 자, 트레버틴이에요. 트레버틴. 자, 트레버틴. 자, 요거는 가격이 좀 합니다. 자, 20만원이니까 여러분들 좀 요거는 좀 얼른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뭐 가르시아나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제이드스타 스페셜이니까 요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래도 사이즈 대비, 자, 이렇게 가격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블랙 팬더. 자, 블랙 팬더 있고 블랙 팬서도 있어요. 자, 그리고 핑크 바손 있고요. 자, 이쪽으로 프랭크 근무지. 자, 그리고 가젤이 지금 요게 지금 라인이 조금, 예, 이게 금 라인이 나오는 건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그 색감이 그 건보라빛으로 올라오는 가젤. 자, 그리고 이렇게, 자, 봄바람에게 요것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이게 조나단 작은 거, 그리고 청록, 예, 아니 첼로. 자, 그리고 그 다음이 레옹. 자, 그리고 요 아이 창하비비예요. 창하비비. 자, 창하비비 좀 많이 귀한 아이니까 저거는, 자, 갖고 계신 분들이 잘 없어요. 자, 그래서 그 조금 어느 정도 사이즈 나올 때까지 키우시는 분들이 잘, 예, 없더라고요. 저건 저 어느 정도만 크고 나면은 좀 무난하게 크는 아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다음은 솔레미오. 자, 그리고 에코 벨루치 얼굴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슈퍼 미라클, 로즈 다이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 그리고 설레임. 자, 설레임 선별이에요. 자, 그리고 주성 메르세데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쁜이. 자, 그리고 그 뒤에는 케빈 카이저. 자, 이렇게 있고요. 자, 뭉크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네. 스프레드 마리아 요거. 자, 요거 하고 고혼진, 뭐 몬로금, 뭐 이런 거. 여비마리아. 자, 그리고 야생 패션.
자, 그리고 여기 황진이가 있고요. 그린스완도 여기 있어요. 그린스완 보세요. 예. 자, 그린스완하고 황진이하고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그린스완은 여기 생장점 있는데 이렇게 허옇게 올라오는 거 요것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예, 금발현 금산반 올라오듯이 이렇게 정말 좋은 종자들은 이렇게 나오고요. 일반은 그냥 일반 황진이처럼 이렇게 올라와요. 그린스완이. 자, 그리고 아도니스. 자, 요것도 종자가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러버블이 있고요. 자, 뒤에 사과마리아 요거 보세요. 자, 사과마리아 금종자입니다. 요것도. 자, 그리고 이렇게 오면 사이클론도 있고 미셸 있고. 자, 그리고 첼로. 자, 첼로. 자, 그리고 에코 타완. 자, 요것도 그 달청이가 타완을 팔긴 했는데 요 얼굴은 또 다르죠. 예. 라인 자체가 붉은 라인. 자, 그리고 로비누시 있고 베로니카. 자, 이렇게 오셔가지고 킨마부도 하나 준비가 돼 있고요. 야노스. 자, 야노스 있고요. 자, 그리고 포지션. 자, 유준영님 블랙홀, 베로니카. 자, 얼굴 잘 만들어놨어요. 요거는 일반 타입. 그리고 골드 골리앗이에요. 골드 골리앗. 자, 그리고 요거는 자, 오델로예요. 오델로. 자, 오델로. 요거 자구 달고 있어요. 자, 요것도 귀한 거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폰타나. 자, 폰타나. 요거 색금 계열로 해가지고 금변이가 왔습니다. 자, 그리고 금홍, 에코 금홍이에요. 자, 그리고 앙코르 있고 앙주 있고 앙주 이렇게 있죠. 그리고 몰게인 금 있고요. 자, 니폰 베라가모, 그리고 로라클론. 자, 그리고 청사초롱 버건디. 자, 그리고 케빈 카이저 완전히 레드라인이에요. 요거는. 자, 그리고 엣지컷. 자, 엣지컷도 입성이랑 옆라인 보세요. 정말 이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은 실방에서는 요거 좀 빠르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자, 밭에 있는 아이들 조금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 요것들 조금 빠르게 조금 이제 구매를 하시고요. 자, 주얼리 다육 같은, 예, 여기 다육이 매장에 계신 분들 자체가 원체 이런 대품들이나 이쁜 것들을 지금 많이 키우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 지금 다, 예, 블랙홀도 모주예요. 자, 여러분들이 블랙홀 자꾸 죽이시는데, 자, 얼굴 망가지고 자꾸 죽이시는데, 자, 보세요. 예, 얼굴 안 망가지게 잘 키우시면 이렇게 잘 올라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자, 오와 안단테예요. 자, <laughs> 이들 멋있죠? 자, 이렇게 몽골이도, 자, 에코 몽골이, 자, 에코 몽골이. 자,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뭐 같으세요? 예, 머큐리 같죠? 가르시아예요. 가르시아. 자, 그러니까 원 얼굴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찾아주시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자, 확연히 얼굴이 다르게 나오죠. 자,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자, 대품하면 또 청사초롱님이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파비. 자, 파비예요. 자, 그리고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렸는데 맨날 저녁에만 보여드려가지고. 가인. 자, 요것도 가인이에요. 자, 이런 것들은 어디서 보실 수가 없는, 예, 얼굴들이에요. 요거. 자, 이거. 예. 자, 그냥 이거 포트에서 키우세요. 포트에서. 예, 포트에서 키우는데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죠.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자, 블랙킹. 아, 이게 블랙킹이 맞나요? 어우, 야, 진짜 진짜 이쁘게 잘 키워놨죠. 아유, 여기 대품들은 뭐 아마 좀 짱짱하게 잘 키우시고요. 자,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오시면 또 레마 누나 자리가 지금 텅 비었죠. 예. 레마 누나 다육이 또 접으실 건가 봐요. 예, 그래서 <laughs> 자, 여기 밭에 있는 것도 달총이가 찾아가지고 그 이쁜 아이들, 예, 이쁜 아이들 조금 작아도 조금 팔 것들 이렇게 싹 다 요번에 털어가지고 레마 누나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요렇게. 자, 레마 누나님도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잇꽂이가, 예, 이파리 하나도 아까워가지고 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예, 뭐 오아테시 같은 경우는 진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잇꽂이 이파리 떨어지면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대신 달총이는 잇꽂이를 안 팔잖아요. 예, 그래서 원자구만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해드릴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좀 텅텅 비긴 했는데, 자, 그래도 여기하고, 자, 이쪽으로 쭉 오시면, 그리고 원앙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다 주인이 달라요. 요게, 예, 요게 타입이 다 다른 거예요. 요거, 요거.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원앙이 또 하나가 또 있는데, 자, 여기. 자, 아니, 잠깐만. 원앙이 하나가 또 더 있었는데, 자, 요렇게 돼 있고, 이쪽으로 오셔서, 자, 요것도 지금 여기 큰, 아까 보여드렸던 큰 자구 그 아이예요. 자, 그리고 DS 요런 것들. 그리고 요번 실방에서 달총이가 요거, 자, 사이즈가 지금 30cm예요. 자, 얘가 지금 이파리 하나도 망가진 게 없어요. 요거 지금 옆에 거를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다 걷어낼 거예요. 자, 요거 판매를 할 겁니다. 요거. 예, 요거. 자, 요거 판매를 할 거니까 문의를 빠르게 주세요. 예, 문의를 빠르게 주세요. 자, 요거.
자, 이 종자가 좀 귀한 종자예요, 이거. 예. 자, 저거랑 해서 달총이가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 원체 잘 키우시니까. 자, 그리고 올여름에 가져다 드린 거 지금 보세요. 이거 딸기네 것도 지금 잘 크고 있죠. 예. 골드 실크. 요거는 그 자두 옐로우 실크. 자, 옐로우 실크도 뭐, 어우, 요거는 뭔데 이렇게 이쁘지? 야, 저거를 파실까? 요거를 파실라나? 자, 아, 윙스본이구나. 아, 윙스본인데 왜 이렇게 이쁘죠, 이거는? 유난히 더 이쁘네요. 자, 그래도 일단은 실방에서 좀 팔아보도록 <laughs> 할게요. 자, 여기도 지금 이쁜 아이들 되게 많아요. 좀 사이즈가 좀 커서 그런데 그거는 달총이가 조금, 예, 감안을 해서 좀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런 종자들 같은 경우는 뭐 모주들, 예, 모주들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자, 여기도 요렇게. 자, 진짜 이거는 걸작이죠, 걸작. 예, 걸작. 요런 것도 저쪽에 있는 저 아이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그 도라님이 또 그 봉황 계열을 또 잘 키우세요. 그래서 봉황도 봐가지고 청사초롱님 거, 예, 따로 저거 이제 준비를 할 거지만, 여기 청사초롱님, 예, 청사초롱이 정말 이뻐요. 청사초롱님의 청사초롱님 종자가 따로 있어요. 이분의 그래서 이 청사초롱인 거예요. 예. 이분 청사초롱이 정말 이쁜데 요분 거 달총이가 한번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실방은 저녁 7시 30분에 합니다. 자, 7시 30분에 하니까 여러분들 여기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들, 자, 여기 준비되어 있는 것들 빠르게 선점을 하시고요. 자, 5,000원, 10,000원, 15,000원은 동일하게 가고요. 자, 20,000원부터 5,000원 할인. 자, 50,000원부터는 10,000원 할인을 해드릴 거예요. 자, 요렇게. 자, 다육이 작고 앙팡지게 잘 키우시는 걸로 정말, 예, 정평이 나 있는 분이시니까, 자, 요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키우시는지, 흙 비율은 어떻게 되는지, 자, 문의들도 많이 좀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실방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실방 선주문도 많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